여러분 안녕하세요. 디스커버리카 임상원입니다. 오늘 소개해드릴 차량은 여기 뒤에 보이시는 EQ900 3.8 AWD 럭셔리 등급의 차량입니다. 이 차량은 1인 신조고요. 보험 이력이 4건이 있는데 단순 교환은 없고 도색만 들어간 차량입니다. 자, EQ900의 외형 상태를 한번 볼게요. 요번에 매입한 EQ900의 지금 외관의 모습입니다. 요번에 광택 작업이 다 끝났고요. 지금 휠 전반적으로 4개 다 깨끗해요. 휠 기스 거의 없는 상태이고요. 지금 문콕이나 이런 것도 보이지가 않습니다. 자, 뒷바퀴 휠도 한번 상태를 한번 볼게요. 휠 되게 깨끗하죠? 자, EQ의 지금 외관의 모습입니다. 기스 없이 매우 깨끗한 상태를 유지하고 있고요. 조수석 뒷바퀴 휠 상태도 깨끗하고요. 자, 그리고 마지막으로 조수석 앞바퀴 휠 상태도 매우 깨끗합니다. 자, 지금 EQ의 외관 상태를 보셨고요. 운전석 시트 상태 지금 뭐 트짐이나 그런 게 아무것도 없고요. 뒷좌석 시트 상태도 지금 화면과 같이 매우 깨끗한 상태를 유지하고 있고요. 조수석 뒤에 시트 상태도 지금 상태 매우 좋고요. 마지막으로 이제 조수석 시트 상태, 예, 시트 상태 매우 양호합니다. 자, EQ의 이제 운전석 도어 트림을 이렇게 보시면은요, 렉시콘 사운드가 이렇게 장착이 되어 있고요. 기본적으로 운전석이나 조수석에 이렇게 메모리 시트가 있고요. 차선 이탈, 그 다음에 전자 파킹, 뭐 전동 트렁크 이렇게 버튼들이 있습니다. 자, EQ900의 핸들의 모습입니다. 지금 이렇게 스마트 센스 옵션이 장착이 되어 있고요. 지금 현재 주행거리 17만 5,267km, 그리고 center fascia 이렇게 넓게 내비게이션이 장착이 되어 있고요. 지금 공조기 이렇게 버튼들, 오토 홀드, 그 다음에 뭐 열선 핸들, 통풍 시트 이렇게 버튼이 보이시고요. 후방 카메라 한번 작동해 볼게요. 카메라 상태가 지금 매우 깨끗하게, 예, 이렇게 화면이 장착이 되어 있고요. 마지막으로 하이패스 룸미러, 그리고 트렁크 상태 한번 볼게요. 지금 EQ는 되게 넓은 트렁크 공간을 갖고 있어요. 지금 트렁크 상태 매우 깨끗하고요. 그 다음에 전동 트렁크 장착이 되어 있습니다. 이번에 EQ 궁금한 점 있으신 분들 언제든지 문의주세요. 감사합니다.